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주내비가 우리 한화오션 관련해서 그리고 미국 마스카 프로젝트 관련해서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음, 그리고 우리 댓글로 우리 한화오션 힘내라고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이 오늘 자 십일만 칠백 원, 음, 사백 원 상승한 금액에 종가 마감을 했어요. 어, 최근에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께서 많이 답답해 하셨어요. 음. 자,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자, 이 미국 이 마스카 프로젝트 관련한 엄청난 소식들이 지금 발표가 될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자, 필리 조선소 중심으로 이 미 해군 엠알오 사업 등 자, 엄청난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 육십조 원 규모와 자, 그리고 이 그리스 관련한 자, 엄청난 수주 계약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상승 재료 어마무시합니다. 자, 오늘 주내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을 하나하나 하나 그리고 대응에 대한 부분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음. 구월 삼일 최고가 십이만 육천오백 원을 기록하고 나서 지금 소폭 조정을 받고 있어요. 대부분의 주주님들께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는데 이 매도 타점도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어. 매도 타점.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지금 주내비는요, 이 매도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 더 크게 상승 전환, 상승할 거니까. 자, 특히나 이렇게 또 상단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이 대응에 대한 부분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음. 매수매도 타점 주내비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엄청난 수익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대응 및 그 다음에 중요한 소식 실시간으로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만 보게 되더라도 가볍게 볼 종목은 절대 아니에요, 주주님들. 그러니까 잘 보유해 주시고 주내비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최근에 우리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매도 물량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물론 최근에 이 매도 물량은 우리 추석 연휴에 사용할 어, 현금이 필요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왔었던 거고요. 추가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을 최근에 외국인들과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은행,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이렇게 또 매집을 해 나가고 있어요. 음. 한 달치 기준으로 보게 되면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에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또 매집을 해 나가고 있고, 최근에 이 외국인들의 매집도 체크해 봐야 됩니다. 음. 자, 우리 주주님들 절대 지금 손실 보시면서 매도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더 큰 수익에서 매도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 빌어먹을 놈의 공매도를 보게 되면 구월 삼십일, 자, 구월, 시월 일일까지 보게 되면 한화오션의 공매도는 저희 팔만 주가량이 있었고요. 한화시스템도 육만 사천 주가량, 자, 이렇게 거래가 됐어요. 한화오션의 공매도 평균 빌려온 금액은 십만 구천팔백팔십육 원. 그리고 현재 주가는 십일만 칠백 원이에요. 지금 한 주당 팔백사 원씩 공매도들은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매 세력들은요, 다시 한번 쇼키즈가 나올 거예요. 왜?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전환이 될 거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 한화 시스템도 같이 보게 되면 공매도들이 이렇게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공매도, 주네비가 공매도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주가 없는 주식을 빌려와서 주가가 빠져서 빠져야지만 수익을 보는 애들이기 때문에 공매도도 이렇게 틈틈이 자, 체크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신용 매매를 체크해 보게 되면 최근에 신용 매매 잔고율도 일 점 일칠 퍼센트로 소폭 증가를 했어요. 최근에 이, 세, 이 신용 매매, 음, 신용 매매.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신용 매매 될 수 있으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 대차거래에 한화오션을 또 체크해 보게 되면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대차거래 삼만 천삼백칠십이 주가 있었고, 대차거래 상환 수량이 십육만 사천칠백삼 주가 있었습니다. 대차거래는 소폭 줄어들기도 했어요. 음, 그리고 대차거래 잔고는 팔백삼십칠만 주, 어, 삼백칠십칠만 주가 이렇게 남아있기도 합니다. 어. 자, 주네비가 오늘 우리 주주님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을 안내해 드린다고 했어요. 음. 내년에도 미국 국방부 세법에 군함 해외 건조 금지 조항이 자, 들어가져 있어요. 마스카 온도차가 커집니다. 이 마스카 프로젝트, 미 해군 위대하게, 미국 조선업을 위대하게라는 프로젝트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미국에서요, 이 군함을 만드는데 자국에서 미국에서 생산하는, 미국에서 만드는, 자, 이 조선업에 대해서만 자, 미국에서 엠알오 사업 및 자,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아, 이 내용을 잠깐 체크해 보게 되면요. 음, 내년도 미국 국방부 예산 사용을 규정하는 연방의회 국방부 세출법에 미 해군 군함의 해외 건조 건설을 금지하는 조항이 명시된 것으로, 명시된 것으로 나타났어요. 마스카 프로젝트, 자, 미 군함을 국내에서 건조하려는 한국 정부의 기대와는 달리 미국 내 분위기는 온도차가 뚜렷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국방부 세출법은요, 미 국방부가 해당 회계연도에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세부 예산을 항목과 금액, 용도를 규정하는 법이에요. 음. 지난 칠월 본회의를 통과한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하원 국방부 세출법은 약 삼백육십구억 달러의 함정 건조 예산을 배정을 하며 이 항목에 따라 제공된 자금은 해외 조선소에서 해군 선박을 건조하는데 사용돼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어요. 음. 미국 내 조선소에서 건조될 해군 선박의 건조 또는 개조를 위해 제공된 자금은 그 선박의 주요 구성품 건조를 위한 해외 시설에서 지출돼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정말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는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엄청난 호재입니다. 미국 필리 조선소, 한화오션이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어요. 그러면 이 필리 조선소에서 자, 엠알오 사업 및 자, 그리고 조선업 관련된 자, 이 수주계약이 발표가 된다면 자, 이거는 한화오션에게 대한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한국에서 만드는 배는 자, 이 세법, 자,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필리 조선소에서 만들고 생산하는 거는 미국의 이 세법, 어, 세법에 자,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그러니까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는 엄청난 호재이다, 호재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지금 현재 주가 십일만 원에 거래되고 있지만 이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터지면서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충분히 갈 수밖에 없어요, 주주님들. 미국이 이렇게 대놓고 밀어주고 있어요.
미국에서 만드는, 미국에서 생산되는 것만 지원을 하겠다. 세법. 어, 이거 엄청난 호재입니다. 주주님들. 미국 조선업 부활 법안 통과 임박. 중국 견제하며 이십구억 달러 투자. 어, 한국 조선업계 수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십 년간 이백오십 척 건조로 글로벌 조선판도 변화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음. 자, 이 내용을 보게 되면요. 미국 의회가 중국의 압도적 조선 생산력에 맞서 자국 조선업 부활을 위한 대규모 법안을 추진하고 있어요. 헤럴드 타임즈가 지난 이십팔 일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미국은 현재 전 세계 조선 생산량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현실을 바꾸기 위해 자, 지금 미국을 위대한 마스카 프로젝트 여가가 함께 발, 발의를 했어요. 음. 수십 년간 사들인, 어, 수십 년간 시들한, 시들한 자, 미국 조선업 중국 의존도 커지고 있어요. 미국 조선업은요, 수년간 빠르게 시들어왔고 과거 십팔만 명이 일했던 조선업 일자리는요, 현재 칠만 명 줄어든 십일만 명 수준이에요. 큰 바다 선박 해마다 자, 주문량도 과거 칠십 건 이상에서 현재 한 자릿수로 크게 줄어들었어요. 이 과정에서 수십 개 주요 조선소가 문을 닫았고 이만 오백 개 이상 부품 회사가 사업을 그만두었어요. 음. 반면에 중국은요, 전 세계 조선업을 엄청나게 차지하고 있어요. 중국 조선소들은 해마다 수백 척 바다 선박을 만들면서 앞으로 수년간 전 세계 주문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 해군은요, 중국의 조선 생산력이 미국보다 이백삼십이 배 더 크다고 내다보고 있어요. 업계에 따르면 이런 차이가 자유시장 경쟁 결과가 아니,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요. 중국 조선업이 엄청난 정부 지원금과 국영기업 중심의 불공정 무역 관행을 바탕으로 자라났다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음. 자, 그러면서 자, 이 미국의 이 관련한 마스카 프로젝트로 우리나라 조선업계 자, 수혜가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건 이 한화오션의 필리 조선소 최대 관심사예요. 시장에서는 미국의 조선업 재건 정책이 한국 조선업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내 유일한 한국계 조선소인 한화오션의 필리 조선소가 최대 수혜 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음.
한화 필리조선소 대표는요, 이 법안은 미국 내 조선 인프라 재건을 위한 실질적 인센티브를 담고 있고 미국 국적 상선을 확대하고 해양 산업을 장기적으로 성장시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어요. 자, 증권업계에서도요, 중장기적으로 미국 조선소를 보유하거나 현지 합작을 통해 미국 내에서 미국 국적 선박을 건조하는 업체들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한화오션이 최대 수혜주가 될 거예요. 음. 자, 우리 한화 필리조선소 미 해군 특수 수혜 시동 함정 이천팔백 대 도입 프로젝트 본격 점화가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엄청난 소식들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자, 지금 십 년간 삼십오억 달러 투입, 내년부터 본격 제한 접수가 시작될 예정이에요. 함정 이천팔백 대 도입으로 자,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도 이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주가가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자, K조선 빅쓰리 미 해군 엠알오 수주 움직임에 새로운 수익원으로 자리 잡을 거예요. 자, 이렇게 마스카 프로젝트로 우리 한화오션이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고, 한화오션의 엘엔지 선박, 자, 그리고 이렇게 한 척에 삼천오백삼십사억 수주 발표도 있었어요. 음. 그리고 한화오션이 해상풍력 사업 착착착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ocean solution provider 전환 목표 속도 내고 있고요. 자, 이 해상 풍력에 대한 이슈도 가지고 있다라는 점 우리 주주님들 꼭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한화오션 포스코 차세대 함정용 특수강 공동 개발, 자, 지금 엠오유 체결을 했어요. 자, 이 조선업, 미 해군 엠알오 사업 등, 자, 이 독점적으로 자, 수주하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소식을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 폴란드 신형 잠수함 사업 후보에 올라섰어요. 자, 이 금액도 약 팔조 원 규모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자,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 한화오션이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엄청난 또 이슈를 또 만들어낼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자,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주네비와 함께 대응대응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세력들이 말하는 자, 한화오션에 대한 자, 시크릿, 자, 매매 기법을 드릴 거예요. 세력들이 한화오션의 주가를 어떻게 끌어올릴 건지, 그리고 우리 투자자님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세력들의 매직 기법 주네비가 준비해 왔습니다. 아, 이 세력들의 매직 기법, 자, 챙겨보고 싶으신 분 주주님들께서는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한화오션의 한오, 한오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기법 주네비가 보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과 함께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주식이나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자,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육 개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에 대한 모든 자료와 정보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 드릴 거고요. 시초가 급등 종목 매일매일 추천드리면서 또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예요. 음. 물린 종목 있으면 무료로 진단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평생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한오, 한화오션의 한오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도 주네비가 하나 준비해 왔어요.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일 대 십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자, 예상 목표 수익률은요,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음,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이 세력 매집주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에요. 음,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한오, 한화오션의 한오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네비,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렇게 매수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매수 타점이 궁금하셨던 주주님들께서 주네비에게 매수 타점 잡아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주네비가 이렇게 팔월 이십일 날 구만 구천오백 원에 자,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매도 타점도 우리 주주님들에게 안내해드리고 도움 드릴 겁니다. 주네비 개인 번호로 많은 문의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제 영상 밑에 세부사항이 보시면 이렇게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남기실 수 있도록 링크 걸어놨고요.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도, 자, 이렇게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도 주네비가 걸어놨어요. 음. 자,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및 브리핑 어, 이렇게 좀 올려드리고 있고요. 매수매도 타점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장 중간중간에 단타 종목 드리면서 그날그날 또 새, 어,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어요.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께서도 주네비로 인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자, 주네비와 함께 자, 진행해봐요. 물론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주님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주네비가 어렵게 또 구해왔고, 자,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육 개월 일억 만들기, 자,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 자, 십 원 하나 비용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수익 가능해요. 자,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도움 또는 한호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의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계좌도 이렇게 분명히 될 겁니다. 주네비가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자, 이렇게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공일공 삼구삼구에 공구삼이 번으로 지금 바로 한오, 한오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자, 주네비와 함께 시월달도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